메리 크리스마스. 매일 크리스마스. 성탄하고 다 어디 가셨나? 성탄하고 어디들 가신 것 같아. 괜찮죠, 목소리가? 역시 비싼 마이크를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마이크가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루가의 영성, 이제 이천십구 년도는 다해 루가의 영성을 쭉 우리가 추구하게 됩니다. 루가의 영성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는 성전에서 시작해서 성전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누가복음. 성전 예배, 예배, 기도, 말씀이 굉장히 강조되고요. 동시에 강조되는 것은 기도입니다. 예배가 곧 기도이고요. 그래서 특히 기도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 중에 하늘문이 열리고 기도 중에 변화되어지고 어, 때때로 필요에 의해서 자주 습관적으로 산에 올라가셔서 밤을 새서 기도하시는 모습들을 기, 어, 누가복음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또 다시 강조되는 것은 사람 예수입니다. 음, 예수님께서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부여잡게 되고요. 그 부여잡은 사람 안에서 그 말씀은 점차적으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잉태라고 하고 출산이라고도 하고 성장과 성숙의 여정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성장 과정, 이 변화 과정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혹은 성령께서 같이 그 안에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의 씨앗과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동시에 같이 겹쳐서 성장하고 자라나게 돼서 이제 그가 신자에서 제, 제자가 되고 제자에서 사도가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셨던 공생애 사역들 혹은 놀라운 구원의 역사, 하늘의 이적과 기적의 역사가 예수에게 한정되어 있지 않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충분히 받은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은 계속해서 퍼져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다면 사도들의 말 속에서, 사도들의 삶 속에서, 여정 속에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치유되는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이 신 예수가 됩니다. 때문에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믿음 안에서 자라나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의 몸을 입고 점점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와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루가가 그리고 있는 영성입니다. 자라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밭입니다. 토양입니다. 환경입니다. 우리는 늘 그런 환경에 영향을 받고 자라나죠. 아무리 씨앗이 좋아도 밭이 괜찮아야 돼요. 밭만 괜찮다고 되는 것도 아니죠. 같이 상호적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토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우리 맹자의 어머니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맹모삼천 지교. 그것과 관련해가지고 비슷한 말로는 화북에 심으면 탱자가 되고 화남에 심으면 귤이 된다는 귤화위지라는 말도 생겨났고요. 근묵자흑 근주자적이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여전히 묵과 같이 검은데 같이 있으면은 옷이 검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렇죠? 인주 곁에 있으면은 붉어지게 된다. 어찌됐건 우리는 주변 상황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믿음의 터전이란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위로부터 뚝 떨어지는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은 작은 씨앗으로 해서 자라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로서 얻은 아들 사무엘을, 그 귀한 아들을, 그 느지막에 얻은 그 아들을 어디로 데리고 갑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 앞에 아들을 맡겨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사무엘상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거기에 한나의 노래가 나오는데 그 한나의 노래와 마리아의 노래는 겹쳐 있습니다. 그런 신앙적 고백과 찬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맡길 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품에 안겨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 그는 믿음이 자라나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리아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한순간 어떤 때에 하나님 앞에 충성했던 것이 아니라 늘 그는 예루살렘 성전을 찾았고 기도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안에서 자라나고 있는 예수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가면서 지혜가 날로 자라나기 시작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은, 이 말씀은 사무엘에게도 해당돼서 이십육 절에서 그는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다. 세례 요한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가며 예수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누가복음에서는 그렇게 성장의 과정, 성숙의 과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토양 속에서 여러분 믿음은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그의 키가 자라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영적 성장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영과 육의 균형 잡힌 성장과 성숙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며칠 얼마 전에 겨울 성경 학교를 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저는 지난 여름에도 그랬고 이번 겨울 성경 학교에서도 어떻게 부모님들하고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안에서 양육할 수 있을까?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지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으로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을까가 늘 저에게는 고민이었고 기도였습니다. 근데 꽤 오래전에 아주 좋은 책을 발견했어요. 많은 사람들의 초점은 아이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그 맞출 수 있는가, 뭐 심리학이나 여러 가지에서 자료를 찾아보면 여러분들은 아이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지식들은 충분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떻게 부모들이 아이들과 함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을까가 저에게는 초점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 안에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지혜를 자라나게 할 수 있을까?
꽤 오래전에 발견한 이 책들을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 나눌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고요. 최근에 이것의 전문가가 한 분 있었는데 이 전문가는 어, 시간적인 그 여유가 우리와 같이 맞출 수가 없었고, 이분은 한 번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최소한도 삼 회기 이상을 해야지만이 된다라고 해서 맞출 수가 없었는데 아주 좋은 책, 양육 신성의 길이라는 샬렘에서 나온 책이 있었어요. 그 책의 초점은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아이에게 맞춰져 있지 않고 부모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는 그것을 기도 속에서 자기를 성찰하게 하면서 자기를 깨는 작업을 안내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냥 책을 주고 싶은데 주고 줘봤자 별 소용이 없어요. 묵상하는 것을 배우고 가지고 가야지 이게 제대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요. 아이는 부모의 뭐다? 거울이다. 거울은 뭐 하는 자리예요? 나를 발견하는 자리죠. 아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뒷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우리의 빛과 어둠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아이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그리고 아이를 치료하고 아이를 양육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지만 아이는 부모의 뭘 보고 자라나요? 등을 보고 자라나요. 그러니까 아이의 모습은, 아이는 어쨌건 부모의 말투, 부모의 행동, 부모의 모든 것에 영향을 받고 자라납니다. 그러니까 아이의 모습은 누구의 모습이다? 내 뒷모습이다. 내 뒷모습을 볼 수 없으니 아이가 보고 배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디를 고치려고 그래요? 아이를 고치려고 그래. 거울 속에 있는 나를 고치기 위해서는 거울 밖에 있는 내가 고쳐져야 돼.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문제 안은 없고 문제 부모만 있다. 우리 아이 달라졌어요? 누가 달라져야지 아이가 달라져요? 부모가 달라져요. 부모의 두려움, 부모의 불안, 부모의 염려, 모든 것들이 어디로 전달이 돼요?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전위, 전이, 전가가 자연스럽게 되는데 자기 두려움 때문에 아이를 놓지 못해 자기 상처 안에 아이를 끌어안고 있어요. 자기 경계 안에, 자기 틀 안에 아이를 거기다 끼워놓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이들은 병들고 상처받게 됩니다. 이번에 어린아이들하고 같이 하는 겨울성경 학교에서도 아이들은 부모의 체면과 부모의 모든 것을 고려해서 말을 아주 조심스럽게 하는 데 비해서 부모들은 아이의 인격이고 아이의 체면이고 뭐고 생각합니까? 안 하죠. 자기 감정에 충실해서 아이가 어떻고 저떻고 막 함부로 말을 해대요. 내용은 이게 아닙니다. 어찌됐건 부모가 달라져야지. 내가 삼천포로 빠질 뻔했어. <laughs> 애가 달라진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안 해요. 우리 교회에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 몇 명이냐 하면은 약 오륙십 명이 돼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근데 교회를 안 나와. 밖에 전도, 전도를 왜 해? 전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자녀들만 전도하면, 여러분의 자녀들만 신앙의 사람으로 바꿔놓으면은 이 교회는 나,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믿음을 어떻게 심어줘야 돼요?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갖지 못하는 것, 우리 자녀들 교회에 못 나오는 이유가 누구 때문이에요? 그 아이 때문이죠. 그놈이 문제죠. 그게 머리 컸다고 말 안 들어. 머리 크지 않았을 땐 내 말 잘 들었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만 들었는데 이게 머리 컸다고 그냥 안 나와. 누구 문제라고요? 그래서 오늘 성찬례를 어디를 쳤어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누구 탓? 답은 여러분들이 알죠? 내가 달라져야 돼. 부모가 달라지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은 믿음을 가까이 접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형성되는 게, 믿음, 소망, 사랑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 소망, 사랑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신뢰해야 돼. 자기 자신을 믿고 신뢰한다는 것은 부모로부터 가족으로부터 가장 사랑과 관심과 존중을 받았을 때만 자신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자라는 것이지. 그래서 부모로부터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부모로부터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자녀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치유하고 우리 자녀들을 고치기 위해서는 어디부터 달라져야 된다? 답하기 싫죠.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
하나님의 관심은 여전히 여러분의 자녀에게 있지 않습니다. 자녀들을 바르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그 초점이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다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문제가 있다? 김기영한테 문제가 있다. 프란시스한테 문제가 있다. 응? 손지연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에게 문제가 있어요. 우리 새끼들 보면서. 그래서 아이들은 나를 부모되게 해요. 나를 자라게 해요. 나를 성숙의 자리로 이끌게 하는 게 우리 자녀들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가족들이 같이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 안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듣는 이들이 있고 듣지 못하는 이들이 있고 하나님의 현존과 임재를 깨닫는 사람이 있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이 안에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토양 속에서 꾸준히 성장해 나와야 됩니다. 훈련되고 수련 과정을 거쳐서만이 비로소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식별할 수가 있는 은혜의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 순간마다 그때그때 달라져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받았지만 어느 한순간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기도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우리가 예배를 하지만은 때때로 우리가 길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아들을 잊어버렸어요. 아들 예수를 잊어버렸다. 아들 예수가 무엇을 상징하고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날 잃어버리고 길을 잃어버린 것이, 자신의 소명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상실하는 것이 아들을 잃어버리는 것이 무엇 때문에? 그런 줄도 모르고 거기 남아있는 줄도 모르고 일행 중에 끼어 있으려니 적어도 내 생각에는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에 빠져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얼마나 자주 이런 우를 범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기 감정과 느낌 안에 빠져들 때가 참으로 많아요. 거기에 갇혀버릴 때가 많습니다. 아마 그럴 것 같아서 그런 느낌이어서 속지 마십시오. 그것이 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 안에서 한 말씀 하소서, 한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성체 성사에서 면병과 포도주를 우리 어떤 이들은 면병을 먹고 어떤 이들은 떡을 먹고 어떤 이들은 보혈을 마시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이들은 포도주 한 방울 찍어 먹는 사람이 있어요.
특히 성공회에서 강조하는 것은 누구나 똑같이 영성체를 하지만 성찬례에 참여하지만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그냥 와서 떡 한 조각이 입에 찍어 넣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회에서는 반드시 말씀의 전례에 참여해야지만이 영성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잘못된 습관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성공회에 남아있지 마시고 빨리 천주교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천주교에 가면은 우리보다 훨씬 좋은 구조를 갖고 있어요. 거기 믿음이 없어도 구원에 들어가요. 왜냐하면 사제에 의해서 이미 면병과 포도주가 뭘로 바뀌어요? 성체와 보혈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믿음과 상관없이 그 떡, 그 포도주를 먹고 마시면 성체 보혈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성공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공회는 믿음으로 참여하는 사람, 아멘으로 참여하는 사람에게 한해서 똑같이 영성체를 하지만 어떤 이는 구원에 들어가고 어떤 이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에요. 왜? 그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음 없이 영성체 참여하고 뭔가 이렇게 확 바뀌기를 원하면은 성공회에서 문 닫고 어디로 가라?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하는 신부도 없을 거예요. 응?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그러지. 알곡만 남고 쭉정이는 가라. 성공회는 알곡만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개신교에서 다니다가 시험 보고 우리 성공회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성공회 처음부터 신자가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성공회 신자들은 성경도 잘 안 보지, 기도도 안 하지. 그래서 적어도 개신교에서 훈련된 사람들을 성공회에서 뽑아야지 이 사람들이 제대로 되는 사람들. 우리는 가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생각에 빠져들 때가 많아요. 자기 감정에 빠져서 예배 안에서 뭔가 느꼈다, 뭔가 뜨거움을 느꼈다. 아니요. 말씀, 성체, 보혈은 언어를 상징하는 겁니다. 말. 내 살과 내 피를 먹는 사람은 누구의 힘으로 살 것이다? 내가 아버지의 힘으로 사는 것처럼 내 힘으로 살 것이다. 그래서 빵과 포도를 상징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분의 삶과 그분의 교훈, 그분의 가르침을 상징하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 아멘. 할렐루야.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 길을 걷겠습니다. 자기 정체성, 자기 하나님의 말씀, 성찬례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 말씀 가지고 나의 정체성, 본질, 소명을 알아차리고 길을 가는 것.
그래야지 이 다시 본래 길을 가기 위해서 찾아가는 여정이 삼 일이 걸려요. 그 삼 일이 상징하는 게 뭐예요? 죽은 후에 부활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인생을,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린 삼 일의 여정, 거기 특히 루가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 요한에서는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냐면 하나님의 사랑의 품 계명을, 계명 안에 머무르는 거라면, 루가에서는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상징하고 있는 것은 예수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묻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답하기도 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성찰하는 기도에 처소 예배에 처소 지성소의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성찰하고 묵상하는 자리. 달리 표현하면 예, 마리아는 알아차리지 못했지만 간직하였다, 곰곰이 생각하였다, 가슴에 깊이 간직하였다. 이게 뭐예요? 묵상하고 성찰하고 말씀과 씨름하는 자리예요. 우리는 늘 기도의 자리로 가야지 거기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입니다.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곳, 그냥 성당에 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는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한 말씀 하소서. 우리가 그 말씀으로 치유받고 이제 길을 걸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